안녕하세요. 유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필통소개 이를 올릴 건데 제 필통, 학교 필통이에요. 이때까지 올린 거는 우선 두 개 가져갈 거고, 항 평상시 이러고 다녔는데 저번에는 그냥 한번 그렇게 해본 거고, 근데 뭔가 불편해서 이렇게 두 개 들, 그냥 원래대로 두 개 들고 다닙니다. 이렇게 아직 학교는 안 다니는데 지금, 아, 지금 방학이어서 우선 이건 물고기 필통인데요. 이거는 원래 팔천 원인데 동대문에서는 삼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어요. 이게, 이거 도, 이게 이름이 도미고요. 넓적한 거 있죠. 그것도 팔고 많았어요. 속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샤프 필통이고요. 샤프 집에 더 많은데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만 있, 담, 담았던 거예요. 우선은 얘는, 얘 둘은 꼭 가지고 다니는 것들이고요. 얘는 노크식 샤프고요. 얘는 샤프 펜슬이에요. 연필 샤프라고 해야 되나? 네. 그리고 얘는 아인 지우개 노란색, 이건 새거. 이거는 그냥 왜 두 개 들고 다니냐면은 얘 친구가 지우개를 안 가져왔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 같이 쓰려고 그런 거고요. 얘는 샤프, 얘는 원래 천 원인데 동대문 가시면은 칠백 원, 육백 원 그 정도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음, 샤프심 넣는 볼펜이에요. 제가 제 펜을 좋아하거든요. 잉크 젤 펜. 잉크가 젤로 되어 있는 거 말했죠. 근데 그걸, 그런 걸 좋아해서, 어, 이걸 빨리 다 썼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샤프심을 넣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하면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물고기 필통 있고요. 안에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언니가 제 걸 뺏어서, 뺏어가서 썼거든요. 근데 언니가 우주 필통 샀어요. 근데 언니가 이렇게 다 더럽혀놨어요. 그러면서 언니는 미안하단 말도 안 하고 언니 진짜 나빠요. 언니는 진짜 짜증. <laughs> 그리고 큰언니 되게 착한데 작은 언니가 미워. 진짜 안 착해요. <laughs> 조금 이기적이랄까. 암, 이, 아무튼 이거는 필, 이것도 필통인데 파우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필통으로 쓸 거고요. 뭐 파우치, 파우치로 쓰긴 저한테는 너무 낫더라고요. 그래서 필통으로 쓰려고요. 무슨 이렇게 여기는 펜, 펜, 펜 필통이고요. 저는 펜을 많이 들고 다니는 성, 성, 이게 인기 있거든요. 왜냐면 어, 뭐라 해야 되지? 어, 저 학교 거 사인펜이나 그런 거 쓰면은 사인펜이 되게 두껍고 안 좋고 그렇잖아요. 근데 저는 두꺼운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펜들을 들고 다니고 색깔별로 들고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뭐 필기하는 것도 되게 좋아해서 우선은 형광펜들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우선은 얘는 다이소에서 두 개 천 원에 하는, 파란색이랑 노란색에 천 원에 하는 고체 형광펜인데 저희 큰언니가 이거 너무 귀엽다고 파란색을 가져가서 은행 가서 썼어요. 근데 이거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노란색을 안 쓰다가 그냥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되게 부드럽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꽤 괜찮더라고요. 색도 너무 연하지도 않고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좀 선명한 색이랄까? 이렇게 되게 이쁜 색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얘네 둘 어딨냐? 얘네 둘은 메모리 S 형광펜인데요. 얘네 둘은 삼백오십 원에서 두 개 칠백 원 주고 샀어요. 근데 얘네는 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너무 여리여리하더라고요. 전 여, 너무 여리여리한 건 싫어하는데 너무 여리여리한 거예요. 그래도 뭐 쓸만은 해서 주황색은 그나마 나아서 그리고 쓸만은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지고 다녀요. 근데 꽤 좋, 좋을 때도 있어요. 왜냐면 글씨가 여리여리할 때 선명한 거 쓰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쓸 때도 있고 그냥 잘 쓰고 있어요. 그래도. 그런 다음에 이거는 채점용 색연필인데요. 이건 되게 좋아요. 이게 두 개 다이소에서 천 원이거든요. 근데 전 가격에 비해 좀 안 좋을 것 같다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부드럽고 부드럽게 잘 되고 그래서 제가 채점할 때마다 항상 이거를 쓰고 있어요. 너무 좋아서 재구매한 제품이고요. 가루도 그렇, 가루도 많이 나오지도 않고 이렇게. 그리고 어, 이거는 볼펜인데 저희 집에 이게 되게 많아요. 이게 뭐지? 신한은행이라고 써져 있는데 저희 큰언니가 신, 신한은행 직원이어서 신한은행에서 많이 가져왔나 봐요. 근데 이렇게 파랑, 어, 검정색, 파랑색, 빨간색 있고요. 그냥 일반 볼펜이고요. 음, 잘 나와요. 그리고 얘는 어, 얘도 얼마인지 몰라요. 왜냐면 작은 언니가 준 건데 제가 작은 언니가 버리려고 하는데 이게 잉크가 되게 많이 남아있었어요. 근데 왜 버리냐고 하니까 자기 귀여운 거 싫대요. 그래서 저, 제가 그냥 쓴다 했어요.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꽤 좋더라고요. 디자인도 귀엽고. 그리고 얘는 제가 사랑하는 잉크 젤펜 두 개가 있는데 이건 파란색이에요. 파란, 이거 파란색이 두 개에 천 원으로 팔고 있었는데 어, 이게 나, 마지막 하나 남았더라고요. 이게 모든 인기 젤펜에서 이거 두 개가, 두 개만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낚아채왔는데 되게 좋아요. 되게 좋고 잉크 젤펜은 이거 두, 이거와 다르게 종이에 스며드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전 그런 모스, 그런 그, <laughs> 그런 그게 너무 좋아서 예뻐 보여서 뭔가 검정색으로 쓰면 막 뭔가 있잖아요. 이런 거 말고 더 거칠거칠한 한 곳에 막 한자 같은 데 쓰면은 번지는 그런 게 있잖아요. 스며들어서 그게 너무 빈티지하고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잉크 젤펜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잘 나오고 좋아요. 그리고 얘도 채점할 때 가끔가다 쓰고요. 아, 가끔가다 많이 쓰는데 채점할 때 얘는 채점 그 동그라미 X, 땡 표시 칠 때 얘는, 얘는 어 그냥 글씨 쓸 때. 근데 얘 진짜 많이 쓰고 있고요. 얘도 천 원이에요. 얘 하나, 얘는 하나에 천 원. 하나에. 진짜 비싸죠. 그리고 얘는 그냥 일반 볼펜인데 젤펜만 들고 다니면 뭔가 불편할 수도 있어서 한번 이런 것도 들고 다니면은 필요할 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들고 다녀요. 초점아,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직 많이 남았는데 벌써 칠 분이네요. 얘는 울랄라 펜인데요. 울랄라 라고 써져 있고 영, 영풍 문구에서 얘는 얼마인지 모르고 영풍 문구에서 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 꽤 비싼데 이게 되게 심이 얇거든요. 영 점 삼인데 심이 얇으면 좋은 점이 많아요. 이렇게 색이 다 얇고요. 심이 얇으면은 그 좋은 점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최고의 좋은 점은 두, 이런 일반 볼펜을 쓰면 좀 두꺼운다 보니, 두꺼우다 보니까, 두껍다 보니까 이게 글씨가 많이 안 써지잖아요. 막 많이 쓰-, 그래서 전 이 펜을 진짜 글씨를 많이 써야 될 때 이걸 써요. 디자인도 이쁘고, 그리고 얘는 그냥 커터칼 가지고 다니고요. 어, 이제 이건 다 해서 다이소에서 삼천 원에 주고 산 건데 이게 케이스가 있어요. 근데 케이스에 들고 다니니까 좀 공간 절약도 안 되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다 담았는데 필통에 공간이 있길래 이걸 넣은 거예요. 우선은 이건 파랑색이고요. 파랑색, 파랑색, 그리고 하늘색. 근데 이게 색이 되게 예뻐요. 민트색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 민트색이라고 할게요. 그냥 민트색. 잠시, 네. 전화가 와서. 그리고 근데 전 안 끊겨요. <laughs> 초록색. 통화할 때만 끊기지. 네. 그리고 얘는 연두색. 이렇게. 이게, 이게 단, 이게 따로따로 사는 것보다 이렇게 사는 게 더 나, 나아요. 왜냐면은 따로따로 사면은 잉크가 새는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핑크색.
그리고 얘 핫핑크색이고요. 얘는 연핑크색. 어, 발음이 계속 꼬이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혀가 좀 짧아가지고. <laughs> 얘는 그냥 핑크. 그래서 얘는 핫핑크, 연핑크, 그냥 핑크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연보라색이라고 해야 되나? 티가 안 나네요. 초점이 안 맞춰져서. 아무튼 근데 되게 색 예쁘고 얘는 빨간색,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 얘 빨간색이, 빨간색이 제 생각으로는 제 이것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살구색이라 해야 되나? 아닌데 살구색이야. 상아색, 상아색. 살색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그리고 얘는, 얘는 귤색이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귤색? 어, 잠시만요. 귤색. 그리고 검정색. 검정색이 제일 선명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여기까지. 아, 아니네. 또 있네. 죄송합니다. 얘는 잔데 이렇게 구부러지고요. 근데 저는 이것도 각도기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따, 따로따로 샀거든요. 근데 이마트에서 이게 삼각자까지 해서 세트에 판, 팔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더 싸요. 저는 그거 몰라서 따로따로 샀고, 얘는 컴퍼스 삼 년 동안 썼는데 아직도 깨끗해요. 그럼 여기까지 진짜로, 어, 필통 소개 마치겠고요. 그럼 안녕!